자, 안녕하세요. 엘이디스테이션입니다. 오늘 싼타페 DM 십삼 년식 차량에 전동 트렁크 장착을 했는데요. 지금 전동 트렁크는 예, 지금 카티비넷이라는 업체에서 수입해서 들어오는 제품인데, 어, 옛, 옛날 초기 제품에 비해서 퀄리티도 많이 좋아지고 작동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오늘 장착이 다 끝난 상태고, 지금 이 차는 프라임으로 개조를 해놓은 차량인데요. 작동이 얼마나 부드럽게 작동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영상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지금 이렇게 구동을 시켜보면 거의 뭐 순정과 유사할 정도로 작동이 상당히 부드러운데요. 이렇게 닫힘 동작도 자, 멀리서 찍어서 잘 안 보이실 텐데 가까운 데서 한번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 다 꼈을 때 쭉 끌고 들어가는 마지막 소프트 클로징 기능까지 완벽하게 순정과 동일하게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상단 latch 부분은 순정 부품 그대로 사용하고, 소프트 클로징 기능을 하는 부분은 이 하단, 하단에 있는 latch 부분에서 어, 소프트 클로징 기능을 하는데, 위에 latch가 걸렸을 때 안으로 여기서 쭉 당겨 들어가는 안에 구동 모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소프트 클로징 기능을 구현합니다. 십사 년 칠월을 기준으로 여기 전동 트렁크 자리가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으로 구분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순정 스위치 자리가 있는 차량은 순정으로 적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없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싸제로 전동 트렁크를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제어는 리모컨으로도 가능한데, 순정으로 적용했을 때는 여기 있는 트렁크 버튼을 통해서 트렁크를 제어하실 수 있지만, 이 싸제 제품은 트렁크 열림 버튼 세 번 작동을 해서 트렁크 제어를 합니다. 열림과 닫힘 모두 마찬가지로 리모컨 버튼 세 번을 눌러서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 한번 작동을 시켜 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열림 동작도 마찬가지로 언락 버튼을 세 번을 눌러주시면 자, 순정 파워 테일게이트는 스마트 테일게이트라는 기능을 통해서 스마트 키를 가지고 차량 근처에 접근했을 때 부저음 세 번 출력 후에 전동 트렁크를 자동으로, 트렁크를 자동으로 열어주는 출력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싸제는 그 기능은 없는 대신에 풋 센서 기능이 있거든요. 원래는 이 제품이 상시로 작동하도록 되어 있어요. 차량의 문이 열려 있거나 스마트 키를 가지고 있을 때 풋 센서에 감지가 되면은 상시로 작동을 하게 돼 있는데, 그건 안전상으로 상당히 위험한 경우가 있습니다. 차량을 정비소에 맡기셨을 때 리프트에 차를 떠놓은 상태에서 밑에 사람이 지나간다 그러면 트렁크가 열려버릴 수도 있거든요. 저희는 안전장치로 차량의 문이 잠겼을 때만 작동하도록 풋 센서 세팅을 해두었습니다. 자, 문이 잠기고 난 다음에 풋 센서는 이게 범퍼 첫 번째 이 홀 라인 안쪽으로 여기 피스로 고정을 해두었는데요. 여기에 입력은 발로 차듯이 살짝 이렇게 차주시면은 트렁크가 작동을 합니다. 무거운 짐을 들었을 때는 상당히 유용한 기능인데요. 스마트 테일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짐을 들고 뒤에서 기다려야 되지만 이거는 키 들고 와서 바로 발로 툭 차주시면 바로 이렇게 작동이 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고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